오늘은 이십육 일차 문장 읽기 해볼게요. 오, 여기 그림을 볼게요. 어, 누가 있어요? 당나귀가 있네요. Mule, 예, mule. Mule이 있는데요. 지금 엄청 귀여워요. 그래서 cute, cute, cute mule. 귀여운 당나귀가 있어요. 그런데 얘가 지금 이거 뭐예요? Ice, ice, ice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얼음은 그냥 ice인데 이 네모난 얼음을 ice cube라고 해요. 우리 큐브 이거 정육면체 요거 배웠죠? Cube. Ice cube 하면 우리 각으로 된 각 얼음을 ice cube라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굉장히 like 좋아하네요. 그래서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The cute mule likes ice cubes. Cubes 하니까 cubes 해주면 되겠죠? The cute mule likes ice cubes. 오, 이게 likes ice. 요것도 끝에 소리 안 나고 I 소리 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배웠던 내용들이 다 들어가져 있네요. 그죠? 그래서 그 귀여운 당나귀는 좋아해요. 뭘 좋아할까요? 각 얼음을. 이렇게 각으로 된 얼음을 좋아해요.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는요. 굉장히 특별한 규칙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 규칙이 뭐죠? Rule이죠. Rule. 규칙입니다. 그런데 어떤 규칙이 있냐면요. 자, 튜브를 타면 안 된대요. 튜브. 튜브를 타면 안 된대요. 언제요? 유월 달에는요. 유월 달은 June이죠. June. 대문자 써야 되는 거 볼게요. 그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Rule. 우리 이거 배웠죠? 튜브도 배웠죠? June도 배웠죠? 어, 여기 새로운 단어가 있는데요. 요것도 이렇게 적용이 돼요. 그래서 E는 소리 안 나고 U는 U예요. S는 끝에 있으면 즈 소리니까 use, use, 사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Rule one. 첫 번째 규칙. Do not use a tube in June. 하면 do not use, 사용하지 마세요. 뭘요? A tube, 튜브를요. 사용하지 마세요, 튜브를. In June, 유월 달에는요. 유월 달에는 튜브를 사용하지 마세요. 아주 특별한 규칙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 읽고 플러스 알파 읽어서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오늘도 열심히 읽어주세요.